안녕하세요. 원더입니다. 제가 오늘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 나드 알 하마라는 지역에 와 있는데요. 지나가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무, 무조건 공유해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찍어보거든요. 샵이 너무 예쁘죠? 완전 부촌이에요. 네, 아랍 현지인, 에미라티 분들 위주로 지금 주거지가 형성돼 있는데 너무 예쁩니다. 저쪽에는 지금 단지가 새로 조성되나 봐요. 저쪽. 그쵸? 와, 정말 동화책에서 나온 집들 같아요. 솔직히 집이라는 표현보다는 대저택이죠. 너무 분위기가 아랍틱하고요. 완전 Arabic, 그치, Arabic하고 동네에 형성되어 있는 그냥 작은 단지형의 쇼핑몰인데요. 고급스러운 브랜드들이 즐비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쪽에 지금 벤치마킹 겸, 네, 또 우리가 진행할 프로젝트 관련으로 조금 와 있는데요. 전 이런 분위기는 청담에서도 못 본 것 같아요. 강남에서도 본 적이 없고, 판교 분당에서도 본 적이 없고, 그 외 명품 로드샵에서도 본 적 없는 디자인의 고급미가 뿜뿜 넘칩니다. 물론 이거 꽃은 사실 좋아하기는 하는데요. 여 디저트 장식해 놓은 거 보세요. 아까워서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분위기의 매장들이 이 지역 나드알하마에 즐비해 있고요. 또 예쁘고 즐거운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원더 그만 가봅니다. 바이바이.